그러니까 막걸리에서 이산화탄소가 나오니까 그걸로 식물들이 광합성하는데 재료로 쓴다.
나오는 이산화탄소로 맞습니다.
와.
막걸리 마시고 와 오늘 비타민 다 먹었다 라고 안 하고 종합 비타민제 먹잖아요. 너무 당연한 얘기를 이렇게 풀어서 설명하니까 <laughs> 근데 맞는 이게 이런 걸 꼭 명심을 해주셔야 되고, 예, 근데 이제 유인할 때 왜냐면 이제 막걸리 자체 막걸리에 또 똑같이 당을 첨가를 해서 트랩을 만들겠죠.
그쵸. 네. 그렇죠.
달달구리하게.
네.
나도 유인될 것 같다. 야.
안녕하세요. 농사 대신 알려주는 남자들.
농대남들입니다.
네, 오늘은 되게 저희가 싫어하는 농법이라고 제가 말해도 되나요, 감히?
말이 안 되는 유사 농법.
네. 유사농법.
제가
유사농법 중에 저는 제일 약간 이해 안 가는.
혹시 그거 알아요? 어릴 때 선풍기 괴담
네. 아, 선풍기 틀고 자면 죽는다.
죽는다.
숨 못 쉬어가지고.
믿었었어요? 믿었었어요?
아, 근데 전 믿어, 믿긴 했어요.
저, 저도 믿었어요.
네. 아니, 이걸 내 몸으로 해볼 수가 없잖아요.
저는 실험하다가 큰일 나잖아.
그니까요.
저는 그래서 항상 어릴 때 발 쪽으로만 틀었었던.
어, 저도.
아, 죽기 싫으니까.
부모님이 항상 그리고 발 쪽으로 틀으라고 하셨어요.
엄마 아빠가 유도했어요.
맞아요.
나도 그래.
맞아요.
그래서 내가 어른이 되고서 이게 선풍기 괴담이잖아.
그렇죠.
지금 믿으시는 분은 없겠지 설마.
아, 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그 거짓말입니다.
거짓말.
틀고 주무셔도 안 돌아가셔요. 더 잠의 수면의 질이 올라가서 수, 수면의 질이 올라가서 더 건강해지실 수 있습니다.
숨 더 잘 쉴 수 있습니다. 숨 못 쉬는 거 아니에요. 네.
그래서 내가 어린애 생각한 게 이런 유사과학 때문에 속은데 십 년의 세월이 너무 아까운 거야.
아, 그럼요.
그리고 그것도 알아요? 전자레인지 가까이서 쳐다보면 몸에 안 좋다고.
네. 아, 근데 이거 다 바, 이 돼 있잖아요. 다 차단이 돼 있잖아요, 사실.
어, 어, 어. 그러니까 그런 유사과학들이 농업에도 있습니다.
아, 많죠. 이게 어느, 근데 어느 정도 사람들이 이게 속을 만한 포인트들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 그거 소개하려고 하는 거잖아. 아, 그리고 조금의 영향도 있어.
네. 맞아요.
효과도 조금은 있어.
네, 네.
근데 그게 과연 정제되어서 상품화되어져 있는 그런 제품들과 비교했을 때 정말 비교할 수 있을 만한 효과인 거냐라는 부분은 우린 되게 비판적이니까 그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렇죠. 맞습니다. 맞아요. 그렇죠. 네.
예.
그러면은 주제를 저희가 이게 유사과학 농법 두 가지를 준비했는데 사실 좀 분란이 좀 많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조금 조심스럽게 그리고 조금 더 과학적으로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거고요. 주제는 첫 번째는 이제 막걸리, 막걸리 농법, 그러니까 막걸리를 비료처럼 주는 거, 그 다음에 막걸리를 트랩으로 이용해 가지고 하는 농법, 이 두 가지랑,
막걸리. 야, 어... 막걸리 농법 하시는 분들 만 명 넘으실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제 저희 채널이 이제 반으로 쪼개질 수도 있지만 한번 해보자는 거예요.
<laughs>
네. 그리고, 그리고 이제 저희가 또 건들면 안 될 것 중에 하나긴 한데, 바닷물, 천일염, 소금, 예, 이렇게 세 가지 농법 관련해가지고 저희가
무섭네요. 야, 드디어 나왔네요, 바닷물. 아유, 왜 천일염 드디어 나왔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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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심지어 바닷물 관련해서는 저는 그런 얘기도 들었어요. 서해물이, 남해물이, 동해물이 다 달라서 뭐 남해물이 더 좋다, 혹은 뭐 서해물이 더 좋다.
그렇죠. 아 근데 맞, 맞긴 해요.
아, 맞아요. 함량이 조금씩 다르니까.
맞긴 해요. 네.
그러니까 이게 되게 애매한 게 막걸리도 그렇고 바닷물도 그렇고 막 진짜 독약을 주는 게 아니니까 진짜 어떤 시기에 한정에서는 이게 좀 효과가 있는 것처럼 보여집니다.
네.
보일 수 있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농가분들이 어? 이거 진짜 효과가 있네?
네.
그리고 심지어 이게 더 저렴하네?
그렇죠.
근데 효과가 있네 하면서 이 농법을 자꾸 이렇게 추구하시려고 하는데 그 부분이 좀 우리가 경계해야 되는 부분이라서 그 부분을 좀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러면 첫 번째 시간으로요. 막걸리 농법에 관해서 먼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막걸리 농법이라고 하면요. 막걸리하고 물하고 그리고 이제 당 종류, 뭐 보통 사용하시는 거는 설탕 같은 걸 사용을 하시죠.
당. 뉴슈가 쓰시는 분들도 있지 않습니까?
뭐, 뭐, 그렇죠. 예.
네.
그런 걸 사용하셔가지고 이제 희석을 시키고 또 발효를 시켜가지고 잎에 뿌리시거나 관주를 하시거나 하는 방법의 막걸리 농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막걸리 좋아하시나요?
저는 막걸리가 사실 제주도에서 먹는 거 좋아해요.
네. 아, 그 우도 땅콩?
제주 막걸리. 아, 우도 땅콩보다 그냥 제주 생막걸리.
아니면 그냥 제주? 생막, 아, 생막걸리 맛있지.
예.
그, 아, 맞아, 맞아.
그게 색깔이 있어요. 또 막 분홍색하고 흰색.
맞아, 맞아.
예.
막걸리 맛있어.
맛있긴 한데 많이는 못 먹잖아요.
어.
배불러가지고.
그리고 난 막걸리 먹고 취하면 다음날 숙취가 너무 심해가지고.
그게 또 이게 괴담인지 또 모르겠지만 밑에 거 그래서 먹지 말라고 하잖아요.
어. 어. 아, 약간 그 가라앉는 거 뿌연 거, 그지?
예. 청주만 먹고 밑에 거까지 먹으면 이제 밑에 거가 이제 좀 숙취를 유발한다 막 이런 얘기도 있잖아요.
그치. 근데 알지? 청주보다는 탁주가 맛있긴 해.
<laughs>
근데 그게 마- 달달하니 맛있잖아.
그렇죠.
그래서 막걸리에 대해 자세하게 얘기할 건데, 이 맛있는 걸 왜 굳이 땅에 주시냐.
예. 아, 근데 이제
<laughs> 좀 본인이 드셨으면 좋겠다.
보통 말씀하시는 것도 유통기한이 지난 막걸리, 뭐 먹다가 남은 막걸리 이런 걸 이용하셔가지고 하시는 농법이다 라고 이제 소개가 보통 되는 것 같더라고요.
예. 음, 네.
네.
아무래도 아까우니까.
네. 그런데 이제 그 막걸리에 들어가는 성분을 살펴보자고 하면요. 일단 기본적으로 가장 많은 게 아마 물일 겁니다. 그리고 이제 뭐 효모, 젖산균, 그 다음에 이제 발효를 시켜야 되니까 뭐 당분도 들어갈 거고요.
물이죠.
뭐 그 과정에서 되게 소량의 단백질, 비타민, 미네랄, 뭐 아미노산 이런 것들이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몸에 좋아 보여요.
막걸리가. 그죠?
네, 몸에 좋아 보여요. 막 아미노산도 들어간다고 하고 단백질도 들어가고 막 유익균들도 들어간다고 하니까 비타민도 들어가고 몸에 좋아 보이는데 이거를 몸에 좋으려고 드시진 않잖아요, 그죠?
비타민도 들어간다고 하고. 네. 네. 막걸리를 먹었다고 몸이 좋아지진 않죠.
마찬가지로 여기에 들어있는 애들이 작물에도 좋고 땅에도 좋을 것 같긴 한데 그 일단 그거죠.
네.
그러니까 그냥 뭐 어려운 설명은 됐고 우리가 그냥 상식적으로만 생각을 해봐도 요 용도로 예를 들어 아미노산만 생각을 했을 때 아미노산 막걸리에 들어간다고 하고 다른 주류들에 비해서도 많이 들어간다고 하긴 하거든요.
네. 네. 네.
근데 얘가 있고 뭐 식물성 아미노산으로 정제돼서 나온 제품이 있어요.
그렇죠.
그럼 뭐가 더 아미노산 함량이 높을 거냐는 거지.
함량으로 따지면 한 <laughs> 식물성 아미노산, 동물성 아미노산으로 나온 제품들이 한 제가 봤을 때 한 만 배, 천 배 이상 무조건?
응, 응, 응. 비, 비교도 안 될 정도로 많이 들어갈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 인간으로 생각을 해봐도 우리가 비타민 섭취하려고 막걸리 먹진 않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막걸리에 비타민이 들어가 있고 다른 주류보다 많이 들어가 있는 건 사실인데 막걸리 마시고 와 오늘 비타민 다 먹었다 라고 안 하고 종합 비타민제 먹잖아요.
아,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그런 느낌도 작물도 마찬가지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막걸리 주면서 야 아미노산 줬다, 막걸리 주면서 어 야 우리 뭐 여기에 당 줬다, 막걸리 주면서 뭐 줬다, 뭐 단백질 줬다 하는 것보다는 이미 상품화되어서 나와져 있는 애들을 사용하는 게 훨씬 더 가성비가 좋을 것 같다 라는 게 그냥 우리 직관적으로 생각해야 될 것 같고, 그럼 얘네가 실제로 효과가 있냐 없냐 부분을 또 이제 풀어 설명을 드리기로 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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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맞아요. 네. 네.
예.
아, 그리고 여기다 하나만 더 붙이면은 막걸리보다 그냥 차라리 유통기한이 지난 비타민이나 유통기한이 지난 아미노산제를 물에 풀어서 주시는 게 훨씬 더 효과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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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막걸리를 굳이 그렇게까지 해서 주셔야 되는 이유가 있나라고 생각을 해볼 것 같은데, 근데 농가분들은 또 이제 발효니까 균들이, 유익균들을 토양에다가, 예.
음. 그러니까 토양의 유익균 증식 효과 때문에 주시는 게 사실 메인이지. 예, 예, 예.
그렇죠. 일단 비료를 대체하는 건 아니니까 저는 막걸리 같은 경우에는 엽면 시비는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엽면 시비는 오히려 만약에 설탕 같은 게 이제 조금 덜 분해된 상태로 얘를 뿌리면은 만약에 진짜 조금 고농도로 단맛이 나게 뿌리면 오히려 좀 해충들이 먹을 거다 하고 이렇게 좀 달려들 수 있을 가능성이 있을 것 같거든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요거는 사실 우리가 얘기했었던 설탕 농법과도 연관되는 부분이죠.
네네.
설탕 이거 좀 다시 생각해 봐야겠네 라는 여론이 지배적인 것 같긴 하더라고.
네, 네네.
뭐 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면 설탕이라는 고분자 물질이죠.
네.
아무래도 이당류 쪽일 테니까요. 그죠? 이당류 혹은 다당류의 그런 설탕을 이 엽면 시비로 과연 잘 흡수가 될 거냐 라는 부분에서 우리는 회의적인 느낌을 말씀을 드렸잖아요.
네.
막걸리도 마찬가지로 설탕 넣어가지고 발효 촉진시켜가지고 엽면 시비 하게 되면 그 안에 들어있는 물질들 중에 설탕 같은 거는 흡수가 되지 않고 입을 그냥 코팅하는 느낌으로만 남아있을 가능성이 높다. 그것 때문에 오히려 해충들이 유인될 수 있는, 그러니까 설탕 준 거랑 어, 비슷한 그런 부정적인 효과가 나타날 수밖에 없다라는 부분이죠.
맞습니다.
말씀하신 대로 막걸리 안에 칼륨도 들어있고 아니, 일단 물이니까.
아, 물 안에 무- 칼륨 안 들어있는 물이 어디 있어요?
어, 칼슘도 들어있고 질소도 들어있고, 그리고 그 과정에서 다른 첨가제 같은 거 넣으면서 더 성분이 높아졌겠죠.
<laughs> 그렇죠.
일반 물보다는, 맹물보다는 훨씬 더 작물 영양학적으로 좀 리치한, 좀 풍부한 그런 영양액일 텐데, 그런 애랑 정제되어서 출시가 되는 비료 혹은 영양제랑 비교하는 건 전 어불성설이라고 생각해요.
네. 네.
목적 자체가 다르잖아요.
네.
그러니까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막걸리가 뭔가 우리한테 양분을 주려고 만든 술은 아니잖아요. 그죠?
아, 그럼요.
수, 말 그대로 술이잖아, 술.
그럼요.
알코올.
아, 이게 술 중에서 그나마 건강에 좋다는 거지, 막걸리를 먹고 건강이 좋아졌어요는 아니잖아요.
네, 네.
막걸리, 그러니까 다른 술 대신에 막걸리를 먹었더니 건강이 좀 덜 나빠졌어요를 얘기할 수는 있지만, 막걸리를 먹어서 건강이 좋아졌다 그러면은 뭐 다 같이 먹어야죠.
그쵸. 그렇죠. 예, 예, 예.
뭐.
그럼 이거는 그냥 결론을 냅시다. 용욱 씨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같은 의견이니까, 막걸리로 양분을 공급하는, 그러니까 뭐 토양의 미생물 말고 그냥 작물의 양분을 공급하는 방식 자체는 어, 우리는 부정적입니다.
네.
왜냐? 그냥 그거 쓸 바에는 비료 한 포 더 쓰시면 되고 영양제 한 번 더 치시면 됩니다.
비, 비료 한 포라고 하면 이제 또 가격으로, 가격으로 비교를 하시니까 비료 한 줌.
아, 비교를 하니까 한, 한 줌도 안 될 수 있어.
한 줌도 안 되죠, 당연히.
어, 한 줌도 안 돼.
그러니까 비료 한 줌하고 해도 막걸리가 안 된다.
어, 오케이.
네.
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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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 얘기하는 거 아닙니다. 그냥 비료라는 물질과 막걸리라는 물질을 비교했을 때 압도적으로 작물의 양분을 공급한 효율은 비료라는 물질이 높다라는 거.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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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너무 당연한 얘기를 이렇게 풀어서 설명하니까.
그쵸.
<laughs> 근데 맞는, 이게 이런 걸 꼭 명심을 해주셔야 되고, 그래서 그 다음 챕터 그럼 막걸리가 과연 그러면 우리는 막걸리를 작물 영양학적으로 주는 게 아니라 토양 개량, 그러니까 넓은 의미의 토양 개량, 그러니까 토양의 미생물의 활력 증진 느낌으로 준다.
네. 그쵸. 네. 그렇죠. 네.
혹은 아니면 토양의 미생물을 직접 때려 박는 방법으로 주는 거다.
뭐 이엠 같은 역할이다.
약간 그런 느낌이다. 라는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그러면 또 한번 정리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일단 농가분들이 가장 꽂혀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면 저는 발효 부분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제 토양에 굉장히 많은 균들이 필요하긴 하잖아요.
네. 네.
특히나 유익균들이 굉장히 많이 필요한데 이 균의 중요성에 대해서 농가분들이 많이 알게 되셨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뭐 실제로 균 판매하는 제품도 많이 생겼고요.
네.
네, 기술센, 네, 기술센터에서도 실제로 이엠균이라고 하죠.
기술센터에서 분양도 해주고, 음. 음, 음, 음.
되게 좋은 성분을 가진 균을 이엠균이라고 하는데 그 이엠균을 실제로 이제 무료로,
음. Effic-, Efficient Microbial인가 뭐 그럴 거야, 아마 약자로.
네, 맞아요.
어, 어.
그걸 무료로 이제 보급하는 사업도 굉장히 많이 하고 있고.
맞아. 심지어 알잖아요. 우리 지금 사업권 같이 진행했었던 것 중에 고초균 배양하는 그런 것도 있었고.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농가분들이 작금에 들어가지고는 확실히 점점 더 이제 균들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시는 분들이 더 많아지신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맞아요.
저는 그리고 되게 긍정적으로 보고.
그렇죠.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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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무조건 필요한 거니까. 그렇지만 이 안에 들어있는 균 같은 경우에는요, 우리가 생각하는 토양에 유익한 균하고는 조금 거리가 있습니다. 왜냐면 막걸리를 만들 때는 여러 가지 균이 일단 들어가면 안 되잖아요.
그쵸?
그러면은 그거는 먹으면 안 되겠죠? 당연히 여러 가지 균이 들어가면. 그러면은 이제 선별적으로 균이 들어갈 겁니다. 그 선별적으로 들어가는 균은 대부, 대부분 그 효모균, 젖산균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 설탕이나 당 같은 거를 먹고 알코올을 만드는 균들입니다. 그 성분이 이제 대다수가 들어가 있는 건데, 우리가 실제로 토양에 원하는 그 균은 그런 효모균, 그 다음에 젖산균, 이런 균들이 아니라는 거죠.
어, 그러니까 이제 효모균, 젖산균은 그 역할이 거의 정해져 있다라는 거잖아요. 지배적으로 설탕을 분해해서 설탕을 발효시켜가지고 알코올을 생산해내는 그 목적으로 사용되는 균들이니까 막걸리 주정에서 사용이 되어지는 거고, 걔네가 땅 속에, 땅 속에도 되게 많은 다른 균들이 있죠.
그렇죠. 네. 그렇죠. 그렇죠.
뭐 인산 가용화진균, 질소 고정균, 뭐 질산화균, 뭐 되게 많은 다른 균들이 있는데, 그런 균들만큼 토양에서 굉장히 지배적인 역할을 할 거냐라고 했을 때 그럴 가능성이 조금 더 떨어진다라는 말씀을 해주셨던 것 같고, 그리고 그런 부분을 또 생각을 해봐야 돼요.
네. 네.
그러니까 젖산, 젖산, 그리고 뭐 효모, 효모 이런 균들이 이 땅에서 그럼 안 좋은 역할을 하냐? 저는 그렇게는 또 생각 안 해요. 그러니까 좋은 역할을 할 수도 있어요. 분명히 필요한 시기도 있고.
그렇죠.
근데 그거 알죠? 그, 그러니까 균 같은 경우를 배양하시거나 이제 분양을 받으시거나 구매를 하실 때 보면은 이게 되게 중요한 척, 척, 그러니까 예를 들어 우리는 비료쟁이니까 비료 부분에서 중요한 척도는 결국에 퍼센트잖아요.
농도. 네.
우리가 조금 싫어하는 부분이긴 하지만, 왜냐면 그 안에서 되게 다양한, 어, 다양한 종류들이 있을 테니까.
그렇죠. 네. 맞아요, 맞아요.
하지만 균 같은 경우도 농도를 표시하기 위해서 얘는 무슨 단위를 쓰냐면 단위 면적당 개수, 그죠?
십의 칠 제곱. 네. 네.
십의 칠 제곱 마리, 그 단위 면적당 개수를 쓴단 말이에요.
네. 네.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미 지금 있는 토양은, 이미 있는 토양은, 어, 유익한 균들이건 아니면은 뭐 덜 유익한 균들이건 그 균들이 지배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죠. 완전 지배하고 있고 엄청 많아요, 실제로.
예. 예.
네.
지배하고 있는 상황에 막걸리에 들어있는 균들이 아주 일부 들어갔다고 하면은 침공이 되지 않는다라는 거죠.
네.
그러니까 뭔가 자신만의 콜로니, 자신만의 그런 식민지를 만들 수 있는 확률이 되게 낮아진다라는 거야.
맞아요. 그러니까 토양 안에 있는 게 균이 한 백, 천, 만이라고 보면 그 막걸리로 인해서 들어가는 친구들이 한 영 점 일, 영 점 이 막 이 정도로 들어가면은 얘네가 이제 지배할 수 있는 균이 되지 못하고 그냥 뭐 효과 없이 그냥 조금만 반짝하고 사라지는 요 정도 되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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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약간 그런 느낌인 거지. 그런 느낌인 거지. 그러니까 그 균류를 포함한 미생물이라고 표현할게요. 아주 작은 단위체의 유기물뿐만 아니라 막 좀 큰 단위체의 뭐 벌레들도 있을 수 있고, 뭐 균, 마찬가지로 균들도 있을 수 있고 그러니까 그런 친구들의 먹이 개념으로 준다라고 하는 부분은 아, 저는 인정이죠.
그렇죠. 네.
근데 얘네한테 충분하게 피딩될 수 있는 그런 먹잇감일 거냐 라는 부분에 대해서 일단 저는 조금 우려가 된다라는 거고, 왜냐면 막걸리를 고농도로 여러 번 줄 수는 없으니까.
네. 당연하죠.
어.
고농도로 여러 번 주면 아마 알코올에 이제 손상이 더 갈 겁니다.
바, 그렇게 하고선 여름에 밭일하러 밭에 들어가시면은 그 알코올이 휘발되면서, 알지? 술 못 마시는 사람은 술 냄새만 맡아도 취해요.
그렇죠.
취하실 수 있어.
네.
그거야말로 인간에게 또 다른 고온장일 수 있단 말이지.
<laughs>
구독 부탁드려요. 네, 고온장, 물론 그걸 이용해가지고 막걸리 트랩도 우리가 또 다시 얘기하긴 할 건데, 어쨌건 그럼 이렇게 딱 결론을 내리면 될 것 같아요.
네.
막걸리에 들어있는 그런 유익균들 혹은 유익균들의 먹이로 사용될 수 있는 물질들의 그런 농도 자체가 높을 수가 없어서 이게 직관적으로 엄청난 효과를 바로 보여지긴 어렵다.
네. 네. 아, 그럼요.
물론 진짜 척박한 환경이라든가 아니면 지금 토양에 있는 그런 유익균들의 먹이가 딱 그냥 그 순간에 고갈이 되어진 상황에서 이거 조금 딱 들어가면은 갑자기 토양의 비옥도가 높아지고 양분의 이용 효율이 높아지고 그러면서 반짝 효과를 보실 수 있다니까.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계속 하려고 하는 건데, 그럴 바에는 상품화된, 그러니까 목적 자체가 양분 공급하는 거면은 비료 주시면 되는 거고, 목적 자체가 미생물의 먹이 공급하는 거면은 그냥 너무나 우리가 쉽게 사용할 수 있는 유기물이 따로 있잖아요.
네.
퇴비라는 물질이 있잖아요. 그죠?
그렇죠.
그거 주시는 게 훨씬 더 효율적이라는 거지.
네.
물론 액상 제품이다 보니까, 아, 액상이니까 주기적으로 관주할 수 있고 작기종에도 관주할 수 있고 뭐 이런 부분까지 제가 인정. 왜냐면 퇴비를 주기적으로 뿌리는 건 좀 어렵잖아요.
퇴비차 만들기 어려우시니까.
어렵잖아요.
네.
그죠? 퇴비차 얘기도 사실 뭐 저는 근데 효과만으로 봤을 때는 전 막걸리보다 퇴비차가 좋은 것 같아요.
당연하죠.
네.
<laughs> 네.
효과면으로만 봤을 때는 퇴비차가 전 압도적으로 좋다라고 판단이 되어지는, 퇴비차를 여기서 얘기하기 좀 그렇고, 어쨌건 막걸리의 성능을 두 가지로 나눈다면 이 두 가지를 대체할 수 있는 완제품들이 워낙 가성비가 좋은 것들이 많다.
네. 네.
그러니까 굳이 이쪽에 한눈 파실 필요가 없다라는 게 제 결론입니다.
그 가성비 좋은 것도 한 줌, 한 줌이 막걸리보다 훨씬 낫다.
음, 음,
네. 그러니까 막걸리를 쓰셔야 될 이유가 사실은 조금 없습니다. 근데 만약 이런 분들도 있을 수 있을 것 같긴 해요.
음.
집에서 화분을 키워.
음,
화분을 키우는데 비료 사러 가기도 귀찮고 인터넷으로 비료 사기도 싫어.
음,
그리고 퇴비는 또 냄새 나서 이거 하기도 싫어.
음,
그러면 뭐 이런 방법도 어느 정도 쓸 수는 있을 것 같은데 막걸리도 냄새가 날 것 같긴 하네요.
음, 음.
지금 생각해보니까.
벌레가 많이 꼬일 것 같은데.
예. 근데 그런 분들한테 좀 양보를 하세요.
음. 음.
웬만하면 이제 뭐 텃밭을 하시거나 텃밭 정도를 하실 수 있고, 그 다음에 뭐 전업농을 하시거나 그러면은 막걸리를 쓰시는 거는 조금, 어, 자제해 주셨으면 좋겠고, 진짜 집에서 이렇게 조그만한 이렇게 화분 같은 거 키우시는 분들이 이제 뭐 유튜브 보시고 하는 정도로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지, 이걸 이제 뭐 수익으로 여기시는 분들 혹은 이제 텃밭으로 어느 정도 그래도 한 열 평이나 다섯 평이나 이 정도 하시는 분들은 이런 걸 좀 믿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음. 음. 그러니까 우리가 또 토양 쪽에서 얘기 많이 하는 것 중에 하나가 염류집적 얘기 많이 하잖아요.
네.
근데 막걸리는 좀 다른 갠 것 같긴 해. 지금 제가 자료를 자세하게 찾아보진 않았는데 제 뇌피셜로는 막걸리가 염류집적도를 막 그렇게 심하게 높일 것 같진 않아요. 그러니까 초기에 투입됐을 땐 높아질 수 있는데 뭐 당은 언젠가는 뭐 미생물들이 다 이제 먹이로 소모할 거고 들어있는 균들도 이게 자리를 잡건 못 잡건 그냥 그 이씨를 높이는 그런 매개 변수는 아니고 그 양분들 조금 들어있는 거니까 심하게 높아질 것 같진 않은데, 근데 그 부분이랑은 좀 다른 갠 것 같아요.
아무래도 그럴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죠.
뭐 땅을 망치진 않지만 그 굳이 도움 되지도 않는 물질을 굳이 이렇게 주기적으로 넣어주실 필요가 없다.
그렇죠.
그러니까 큰 도움이 안 되는 물질을. 어쨌든 다시 정리하면은 막걸리가 작물에게 양분을 공급할 수는 있는데 워낙 소량이어서 이거를 대체할 수 있는 비료라는 너무나 가성비가 좋은 보조제가, 아, 대체제가 있다.
네.
두 번째로 얘네한테, 얘네한테 들어있는 그 균들, 균들이 토양에서 콜로니를 건설할 수 있을 정도로 밀도가 높지가 않다.
네. 그렇죠.
토양은 굉장히 많은 균들이 이미 높은 밀도를 차지해서 자기 땅을 점거하고 있는데 그 안에 다른 균들 들어갔을 때 쉽게 곁을 내주지 않는다.
네. 절대. 네.
어, 라는 부분 두 번째. 그리고 세 번째로 이 막걸리에 들어있는 그런 달달한 물질들 자체, 뭐 이게 당분, 당이라고 그냥 할게요.
네.
당. 이 당이 미생물의 먹이가 될 수 있다.
네.
그건 분명한 사실인데 그렇다고 이게 대량으로 공급되어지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차라리 미생물의 먹이가 될 수 있는 유기탄소인, 유기물인 퇴비를 공급하는 게 훨씬 더 효과가 좋겠다라는 부분이 저의 결론입니다.
네. 그리고 이제 저희가 마지막으로 살펴볼 게 막걸리 트랩 부분입니다.
음,
막걸리를 이제 균을 죽이는 용도 혹은 벌레를 유인해서 그 안에 빠져 죽이게 하는 용도로 사용하는 거에 대해서 말씀드려볼 건데, 막걸리 자체를 엽면 시비해서
곤충. 음, 음, 음. 아, 여기 모기 있는데 누가 막걸리 트랩 없어요? 아, 모기 물렸는데.
<laughs>
아, 막걸리 트랩 좀 하나 갖다 놓고 해라. 모기 물렸어.
네, 확실히 이거는 효과가 있긴 할, 있긴 해요.
효과 있어요. 효과 있다고 하더라고.
예, 예, 예.
나도 직접 해본 건 아니잖아요. 근데 효과가 있다고 하더라고.
아니, 그거 있잖아요. 저희 이제 주방에 이제 날, 날파리? 날파리 생기면 거기다가 이제 산 넣고 주방 세제 넣고 이제 닫아놓으면 거기에 날벌레가 이렇게 들어가긴 하잖아요.
응, 응, 응. 아, 맞아. 아, 나 그거 옛날에 어디서 봤었어, 유튜브에서.
예.
예, 예, 예.
근데 그런 게 사실 효과가 있는 거고, 그런 거를 이제 똑같이 적용해서 막걸리 트랩을 만드시는 경우들이 있는데, 이 막걸리 트랩 같은 경우에도 조금 관리는 해주셔야 됩니다. 이게 효과가 있긴 해요.
음. 음.
효과가 있긴 한데 이제 그 안에 이제 관리가 좀 필요하신 거는 정확한 사실일 거고, 그리고 이제 막걸리 트랩 같은 경우가 조금 어느 정도 밀도가 있게 들어가야 효과가 있을 겁니다.
음. 음. 이것도 마찬가지 그 밀도의 중요성이죠, 그죠?
네. 네.
예.
이게 막걸리 트랩 같은 경우가 그냥 밭이 내가 한 뭐 열 평에 하나, 뭐 스무 평에 하나 이런 식으로 좀 들어가면 어느 정도 효과를 보실 수 있는데, 백 평에 두 개 뭐 이렇게 하면은 안 하는 것만 못하는 그냥 벌레들의 약간 쉼터가 될 수도 있는, 에, 에, 그런 느낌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거는 좀 주의하셔야 될 것 같고.
음. 졸음쉼터 같은 느낌. 잠깐 쉬었다가 빨고 가는. 음. 이 부분은 약간 판단이 되게 애매한 게, 요거를 쓰실 수밖에 없는 상황들도 있잖아요. 예를 들어 친환경 농법 하신다거나 뭐 그러시면은 쓰셔야 되는 상황이, 그러니까 다른 뭔가 천적 곤충이라든가 혹은 다른 농약과는 다른 계통의 뭔가 이렇게 방지할 수 있는 방법을 찾으셔야 되니까 이 부분은 우리가 폄하할 수는 없고 우리 실제로 효과가 있다라고 하고, 근데 그거는 좀 구분해야 될 것 같은 게, 어쨌건 막걸리 트랩이 그 막걸리로 곤충들을 유인하고 뭔가 안 좋은 균들을 유인해가지고 그 안에 빠뜨려 죽이는 거잖아요.
네. 네. 맞아요. 네. 네. 그렇죠.
예, 근데 이제 유인할 때, 왜냐면 이제 막걸리 자체, 막걸리에 또 똑같이 당을 첨가를 해서 트랩을 만들겠죠. 달달구리하게.
네.
나도 유인이 될 것 같다, 야. 구독 부탁드립니다. 달달하고 맛있어가지고. 근데 어쨌건 <laughs> 그 과정에서 더 발효가 진행이 되니까 이산화탄소가 나오잖아요.
어제 술 드시지 않았어요?
뭐 먹었어요?
근데도 유인이 돼요?
아, 나 알코올 중독인가 봐. <laughs> 진짜로. 이제 알코올 중독인가 봐.
아니, 오늘은, 오늘 덥지도 않아서 얼굴이 붉어지지도 않는데 왜 아침부터 붉나 했더니 어제 또 술 드시고.
어. 어. 어, 어. 어. 술이 안 깨요.
네.
나이가 먹으니까 술이 안 깨요. 지금 약간 취권 방송하고 있습니다. 취권 방송. 근데 그 어쨌건 발효되는 과정에서 이산화탄소가 나와요.
네.
이게 이거는 꼭 내가 얘기해주고 싶어. 이산화탄소 나오면은 알지? 모기도 잘 물리는 사람이 있고 안 물리는 사람이 있어.
맞아요, 맞아. 맞아.
나 같은 경우 모기 되게 잘 물리거든요.
네.
계속 이산화탄소가 나오는 거 많이 나오는 거야.
많이 말해서 그러신가?
아, 씨, 모르겠어. 아니면 술 깨면서 이산화탄소가 나오나?
그럴 수 있죠. 네.
아무튼 약간 그런 느낌이야.
네.
그러니까 막걸리도 발효되는 과정에서 당이랑 같이 났으니까 발효되는 과정에서 이산화탄소 나오고 그게 곤충을 유인할 수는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근데 두 가지. 첫 번째로 이게 혹시나 농가분들 중에 또 유사과학 쪽으로 가시는 분들 중에 한 명, 한 몇 분이 말씀하시는, 내가 시-, 직접 들었어.
네.
이산화탄소는 작물의 생육에 필수적이다.
필수적이죠.
광합성을 해야 되니까.
그렇죠.
실제로 대기 중에 이산화탄소 농도가 지금 한 삼백오십 피피엠 혹은 사백 피피엠 정도 나올 거예요. 산업혁명 진행되면서 높아졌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논문들에 의하면 이게 천 피피엠, 그러니까 범용적으로, 이게 왜냐면 이것도 이산화탄소 농도에 따라 잘 자라는 애들이 있으니까 천 피피엠까지 좋고, 혹은 그게 뭐 환기 같은 걸 고려했을 때 그냥 효율이 떨어지니까 오백 피피엠까지만 공급을 하더라도 되게 작물들의 광합성 총 산물이 높아지니까 생산량도 높아진다, 뭐 이런 자료들이 너무 많아요.
예. 그냥 채소, 채소. 예. 네.
너무 많아서 막걸리도 그런 식으로 이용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나오는 이산화탄소로,
그러니까 막걸리에서 이산화탄소가 나오니까 그걸로 식물들이 광합성하는데 재료로 쓴다.
맞습니다.
와.
너무 이거는 사실 그 이것도 또 밀도예요.
그렇죠. <laughs>
너무 낮아요.
아, 그러니까 유사과학들이 사실을 기반으로 해서 거짓말을 치는 게 유사과학이잖아요, 사실.
발생량이. 예. 알지. 정확, 정확하게 말한 게 사실 그 어느 정도 사실을 가, 사실에다가 이렇게 좀 곁다리를 치면 사람들이 구분하기가 되게 힘들어.
그렇죠.
그게 유사과학으로 탄생하는 것 같아요.
그렇죠.
이산화탄소를 공급하면 작물에게 좋다. 어? 맞는 얘기예요.
맞는 얘기죠.
그러니까 막걸리 트랩이 이산화탄소를 공급할 수 있다. 맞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 막걸리 트랩은 작물의 광합성에 도움을 준다.
맞, 맞죠. 맞죠.
이거는 사실 근데
아니, 근데 어느 정도 맞을 수 있는 얘기잖아요.
삼 단 농법상 맞는 이야기인데 저는 이거의 효율을 보자라는 거예요.
예. 맞아요. 그 효율이, 효율이 안 나오는 거죠, 이거.
예. 그렇, 그렇게 따지면 사람들이 이산화탄소 발생기를 왜 설치합니까?
그렇죠. 막걸리를 설치하면 되지.
예. 여기 막걸리에서 발생하는, 발효 과정에서 발생하는 이산화탄소는 그냥 곤충의 유인 정도 될 수 있는 정말 희미한 양의 이산화탄소다. 이게 옆에 있는 고추, 옆에 있는 사과, 뭐 옆에 있는 생강 이런 쪽의 광합성 효율에는 직접적으로 큰, 어, 효율을 높일 수는 없다라는 걸 꼭 한번 강조드리고 싶었습니다.
네.
네.
그러면은 여기까지만 진행을 해도 사실 저희가 말한 경우의 수가 굉장히 많아서 아마 이 안에서 좀 해결되는 부분들이 많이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렇지만 이제 만약에 어떤 게 궁금하시다, 아니면 반박하실 게 있다 라고 하면 댓글로 이제 말씀을 해주시면 저희가 뭐 중요한 내용이라고 하면은 한 번 더 영상을 찍어보고요. 아니면은 이제 댓글로 또 답글로 말씀드려도 되니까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요. 궁금한 거 있으시면은 정말 많이 물어봐 주시면 저희가 성심성의껏 한번 말씀드려보는 시간 한 번 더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에스까지 챙겨야겠습니다.
네.
네.
그러면 지금 뭐 여기까지만 진행을 할게요.
그러시죠.
네, 그러면은 지금까지 농사 대신 알려주는 남자들
농대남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